저는 <laughs> 오늘 좀 당황스러운 좀 일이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운전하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화면에 <laughs> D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D. 그 D, 그 드라이브에다가 놓고 이런 뭐지? 저기 클러치를 이제 밟아놓은 상황이에요. 근데 하도 이번 배터리가 좀 많이 상해가지고 저는 배터리의 문제인 줄 알고 어이없게 이제 차의 키가 시동이 안 걸린다고 생각을 하고 이게 전혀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표시도 안 보이고. 그래서 오늘 저기 그 사람을 이제 좀 긴급 출동을 불렀고 한 월요일이고 사람이 오래 걸린다 해서 한 30분 정도 걸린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혼자 이렇게 감성을 느끼면서 앉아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 한 잔과 또한 초코 생크림 있는 와플을 한참 이제 먹고 다 먹을 때쯤 이제 사람이 오더라고요. 사람이 와가지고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선생님, 드라이브에 걸려 있었네요. P에다가 파크하시고, 그러니까 주차는 P에다가 놓고 했어야 되는데 제가 D에다 놓고 드라이브 상태에서 기름 다 끄고 그냥 기름 넣고 이제 시동 걸리니까 안 걸린다는 그 배터리에 대한 상황. 분명히 이제 브레이크를 이제 밟고 있는 상황이고 시동이 걸려도 무방한 상황이긴 하지만은 이 기계는 혹시나 브레이크 안 밟고 시동을 걸고 이러면 급발진하고 앞에 사고 날 수 있으니까 딱 그 상황, 현재 상황을 지키고 또한 기계에게 지금 이 현대 투싼에게 먹힌 그 매뉴얼대로 지키고 있었던 상황인 거죠. 근데 제가 오늘 이 어이없는 황당한 일을 이제 겪고 나서 든 생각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도 이렇게 우리 가운데에 그냥 로봇처럼 이렇게 내가 정해놓은 툴에 맞게끔 우리를 지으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오늘도 이 시간에 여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신 그 자유의지를 주셨구나. 또한 함묵나에 함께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도 그 시간에 맞게끔 내 의지를 갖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오늘 좀 약간의 어이없는 사건을 통해서 좀 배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이렇게 매일마다 혹시나 어이없고 그냥 황당하게 넘어갈 일도 삶으로 이렇게 좀 잘 생각해 보시고 거기에 의미를 하나님의 말씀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요한복음 1장 29절 42절의 말씀에 이제 개요 부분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요한에서 예수에게 집중되고 첫 제자들이 예수를 따르는 내용으로 이어진다. 본문은 시간과 등장인물을 따라 세 부분으로 구분된다. 첫째는 29절에서 34절로 예수에 대한 요한의 두 번째 증거이고요. 둘째는 35절부터 39절인데 예수와 첫 번째 두 제자들과의 만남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셋째는 40절에서 42절인데요. 예수와 베드로와의 첫 만남을 다루는 그 상황들이 있죠. 그래서 모두 이틀씩에 계속해서 시간의 변경들이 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오늘 좀 간략한 개요를 보면은 예수에 대한 요한의, 여기 요한은 사도 요한이 아니라 침례 요한이죠. 두 번째 증거가 있고 또한 예수와 첫 두 제자와의 이제 만남이 있고요. 그런 41, 42절은 예수와 베드로의 만남이 있습니다. 오늘에 대한 배경을 이해하려면은 오늘 본문은 예수가 침례받은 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일인 듯합니다. 이게 공간복음마다 이제 뜨는 이제 관점이 다 다르다 보니까 어느 쪽은 깊게 보고 어느 쪽은 약하게 보는데, 이 사도 요한은 이제 침례 요한 때에 그 예수께서 침례받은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임한 것과 과거의 사건을 묘사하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 사건, 오늘의 사건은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에서 말한 예수의 침례 이후 광야에서 시험받고 다시 돌아왔을 때의 일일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아직 침례 요한이 잡히지 않았고 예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지 않았기에 광야 시험 사건과 예수의 공생 사건으로 그렇게 됐을 것이라는 거죠. 제가 혹시 음악을 껐나요? 껐네요. 우리 같이 찬양을 드리면서 또 묵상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또한 적용 좀 해보시고 삶을 어떻게 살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실천 가능한 것부터 구체적으로 할지 어떻게 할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성경을 또 보고 한번 적어보시고 또한 본문, 매일성경에 나타나 있는 본문 또 함께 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주시고 성경책이 없으신 분들은 성경책을 좀 챙겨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성경을 먼저 보고 이제 자기 갖고 있는 매일 성경을 5번처럼 이제 훑어를 읽어보는 거니까 꼭 성경책을 먼저 필수로 가지고 말씀을 보는 훈련이 들어가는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이제 잘 보셨나요? 제가 성경책을 좀 가지고 오라고 얘기를 했고, 성경책을 가지고 이 말씀을 얼마나 우리가 이제 홍세 목사님께서 말씀했던 것처럼 또 많은 목사님들 말씀을 했던 것처럼 중복단어나 그리고 여기서 말하고 싶었던 걸 아까 제가 개요나 배경 이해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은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했다는 거 미리 제시한 이유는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바로 알고 넘어가기 위한 거였죠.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들을 잘 알고 좀 나왔으면 좋은데, 제가 왜 성경책을 좀 가지고 오라고 얘기했냐면은 조금 오늘 계속 이튿날, 이튿날, 이튿날이 계속 나와요. 그러니까 혹시 성경책에 이제 쓸 수 있으신 분들은 이제 펜을 가지고 써보는데, 무엇 쓰느냐, 1장 1절 앞에 1일이라고 좀 적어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셔가지고 넘어가면은 이제 오늘 29절에 이튿날이라고 했으니까 2일 적으시고요. 35절에 또 이튿날, 그럼 며칠이에요? 이제 3일차가 되겠죠. 3일차. 이렇게 넘어가시고 이제 43절 내일 볼 말씀에 이제 이튿날 4일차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2장 1절에 사흘째 되는 날, 그러니까 4일이 아니라 사흘은 3일째니까 여기서 보면은 숫자 앞에 7을 적는 거죠. 그러니까 적을 때 1일 적고 2일 적고 3일 적고 그 다음 43절 4일 적은 뒤에 2장 1절에는 7일을 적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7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천지창조에 대한 얘기들이 또 요한복음에 통하여서 새창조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또 표시가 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이게 좀 시간관념이 좀 요한복음에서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살짝 표시를 해보면 좋습니다. 오늘 또한 계속 침례 요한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나누는데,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제는 침례 요한이 자기 정체성을 알았죠. 자기가 엘리야다, 선지자다, 자신을 드러낼 수 있었지만은 그는 드러내지 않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 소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던 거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배경이 재밌는 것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알았던 것은 아니고 처음에는 침례 요한도 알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은 말씀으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제시한 부분을 듣고 나서 보니까 아, 이분이 침례주는 이 예수가 메시아구나 라는 것을 인지를 했지만은 그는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또 표현하고 있는지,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우리는 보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31절, 32절 쉬운 성경에는 나도 이분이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물로 침례를 주러 온 이유는 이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여전히 자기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침례 요한은 잘 알았던 거죠. 또 요한이 증거했습니다. 무엇을? 나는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하늘로부터 내려와 그분 위에 머물러 계실 것을 보았습니다. 즉 말씀을 보는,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했던 그 인물이 바로 침례 요한이었던 거죠.
그래서 침례 요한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처음에는 알지 못했지만 그 말씀으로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는 오늘 29절 42절의 말씀을 좀 보고 좀 보았던 거죠. 그러면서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메시아, 선지자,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었지만 그는 두 가지로 표현을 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어린 양, 즉 구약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유월절의 그 어린 양으로서 지금 얘기를 하고 그것도 두 번이나 이제 강조를 하는 사건이 나오고 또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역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들, 우리가 지금도 어제 일어났던 그 수많은 죄들을 해결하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회개 기도가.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더 신이라고 해서 그 원죄를 해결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것이잖아요. 이것을 하마르티아, 과녁에서 벗어났다. 10점짜리 그 과녁이 있지만은 우리 가운데에 그 양궁에서 딱 렌즈, 오늘 제 렌즈가 여기 있는데 이 렌즈를 딱 통과하는 이것도 10점이고 바운드하는 10점이지만 예수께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이 렌즈는 여기 지금 가려진 이곳인 거죠. 이곳을 벗어나는 것을 모든 것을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을 해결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는 나를 아는가, 나는 과연 그리스도로서 나를 온전하게 알고 있고 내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아는가에 대해서 나를 돌아봤다면, 저는 오늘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 새벽, 이 야식에 나는 과연 예수를 바로 아는가, 그냥 수많은 떠돌이들의 그러한, 오늘도 저기 베드로가 이제 고백하는 그 일들에 대한 그 침례 요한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내일 살펴볼 그 나다나엘도 그렇고 예수를 바로 아는 그러한 삶을 나는 지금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내가 예수를 믿는 그 이유를 알고 지금 믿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았던 이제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바로 아니까 무엇으로? 대인배로 바뀌어요. 소인배가 아니라 대인배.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는 소리에 불과하다는 것을 바로 알았기에 자기 제자들에게 예수를 다시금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소개를 하는 부분이 나오죠. 그것이 36절에 이어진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는 것을 듣고 요한의 두 제자가 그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그리고 요한의 제자인 한 명의 그 안드레가 이제 자신보다 더 큰 사람을 이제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는 사건이 있는 거죠. 그게 누구예요? 자기 형인 베드로를 데리고 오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예수를 바로 알 때에 자신의 제자가 아닌 예수님의 제자로 세워가는 침례 요한의 삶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무리 저의 생각은 나를 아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 예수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왜 예수를 믿고 있는지를 아는 것을 좀 기억하는 오늘 하루, 이제 첫날이잖아요. 이제 4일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러면 이유를 알 때에 요한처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그 이유를 알 때에 어떻게 또한 그의 제자들이 예수께로 가고 또 그의 제자들, 특별히 안드레가 자기 형에게 가서 얘기하는 그런 일들처럼 우리로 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성경에 지금 나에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라는 상황에서 31절, 35, 37절에 예수의 증인은 사람들을 자기의 제자가 아닌 예수의 제자로 세웁니다. 자기 제자들까지 기꺼이 예수의 제자로 보낸 요한처럼 내 사람을 만들려는 욕심을 버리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세우는 일에 힘쓰고 있냐는 그 일의 그 물음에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고민을 서로 해보고, 또한 40절 42절 그 초반 상반절에 예수를 만난 사람은 예수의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시몬에게 찾아가 예수를 소개한 안드레처럼 내가 만난 예수를 주변 사람에게 오늘 전하는 귀한 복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기도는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를 믿고 따르며 전하게 하소서. 그냥 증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유월절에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를 믿고 따르며 전하게 하소서. 제가 유월절을 강조하죠. 요한복음은 그 유월절을 강조하는 책이며, 왜 우리가 3년, 3년 반의 공생애를 얘기하느냐? 요한복음의 유월절의 사건이 세 번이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공생애를 3년, 3년 반으로 얘기를 합니다. 확실치는 않지만은 그 3년이나 3년 반이 아닐 수도 있어요. 요한이 그렇게 적었지만 우리가 보통 성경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그 유월절의 기준으로 해서 예수님의 공생애를 3년이나 3년 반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 열반, 세네갈에서 벌어지는 영아 살해가 없어지고 현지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선한 역할을 통해 가정과 사회의 생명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도록 이렇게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며 말씀을 놓고 공동체 열방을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늦은 시간에 또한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고 또한 그 말씀을 살게 하신 귀한 분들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 제자가 아닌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고 또한 예수의 제자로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를 그 일에 먼저 나를 아는 것을 주님께서는 먼저 우리 가운데에 점검케 하시고 나를 알고 난 뒤에 그리고 나서 더 중요한 예수를 아는 삶으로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를 만나면은 또한 예수를 경험하면은 증인의 삶, 안드레와 같이 자신의 가족들을 또한 많은 사람들을, 친구들을 내일의 그 상황들을 전해드리는 것처럼 우리도 증인의 삶을 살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를 믿고 따르며 전하는 삶에 우리 공동체가 되게 도와주시고 함묵나의 모든 멤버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또한 열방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세네갈에서 벌어지는 영아 살해가 없어지고 현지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선한 역학을 통해 가정과 사회의 생명을 존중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을 행하게 도와주시고 각자의 모든 기도 제목 가운데에 하나님 원하시는 때 하나님 원하시는 방법으로 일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렇게 말씀 가운데 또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가운데 감사하며 평안한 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얼굴을 조금 확대해 보면서 다 같이 뭐라고요? 안녕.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